지금 한 가지 중요한 재밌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굉장히 비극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말까지 왜 이러는 겁니까? 임기 말 정도가 아니죠. 이거는 뭐 사십 며칠 남았죠. 자꾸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 그것도 임기 있는 말이죠. 오 년짜리 임기, 뭐 사 년짜리 임기, 이렇게 긴 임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건 대통령 권한이다 이거지. 그래도 오월 구일까지는 대통령이다, 내가 대통령이다 이겁니다. 왜 감사위원을 인선을 그렇게 하려고 달려드는지 국민들은 이해를 못하고 있죠. 근데요, 감사위원 일명 임명 때는요, 사 대 삼 과반 구도가 돼가지고 문재인 정부에 대한 감사를 할 수 없게 막겠다는 그런 의도라는 그런 것이 지금 윤석열 새 대통령 측의 판단입니다. 문정부에 대한 감사를 어떠한 감사도 막겠다는 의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감사위원 구성을 보면 말이죠. 감사원장이 지금 삼 년 팔 개월이나 남았습니다. 사 년 임기인데 얼마 전에 딱 임명했습니다. 유희상 감사위원이라는 문재인이 임명한 겁니다. 유희상이라는 사람은 일 년 팔 개월 남았습니다. 임찬우는 또 일 년 십일 개월 남았습니다. 조은석은 이 년 십 개월 남았습니다. 김인희는 삼 년 구 개월, 약 사 년 남았습니다. 두 석이 공석인데 한 석만 더 임명해도 사 대 삼이 돼가지고 문재인 치하에서 했던 것을 감사를 할 수 없게 됩니다. 의결을 그하니까. 예. 이 김인희 감사위원이 사 년, 약 사 년 가까이 남은 요 근래 얼마 전에 임명했던 감사위원은요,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민변 출신입니다. 그 좋아하는 같은 민변 출신입니다. 조은석 감사위원은 누구냐? 이 사람은 문재인 정부 초기에 서울 고검장 지낸 사람입니다. 문재인 정부 초기. 초기니까 막강하죠. 예. 임찬우 감사위원은 누구냐? 이낙연 국무총리 재임 당시에 총리실 근무한 사람입니다. 최재희와 유희상은 감사원 공무원 출신입니다. 다 문, 친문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두 석이 비었는데 이걸 굳이 하겠다는 겁니다. 문 대통령과 윤석열 새 대통령 양측이 사사건건 지금 격돌하는 모양새인데 그 격돌의 책임은 누구냐? 문재인입니다.
왜? 지금 얼마 사십 일밖에 안 남은 그 임기를 내 자기가 알박기 하겠다는 겁니다. 인사를. 근데 그런 적이 없었습니다. 가장 친한 친구이자 이 문재인 정치의 본류인 노무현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문재인은 하고야만 합니다. 과거에 아무, 아무도 이렇게 고집부리고 한은 총재 사십 일 앞둔 임기 내 임명하고, 그러고요, 삼 개월 이내는 더더욱이 인사를 하지를 않습니다. 후임자에게 넘깁니다. 아니, 임기제가 없는 것 같으면은 임명해도 좋은데 임기제가 있는 오 년, 사 년, 삼 년 임기제가 있는 사람들을 왜 임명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내가 대통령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뜻이 뭐냐? 오월 구일까지는 내가 대통령이니까 대통령 권한 내가 한다 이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새 대통령 측은 앞으로 말이죠, 이들을 갖다가 어떻게 내보내는가를 연구를 해야 됩니다. 이들이 임명한 사람들을 어떻게 내보내는가를 깊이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럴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새 정부 발목이 잡힙니다. 대통령 권한이 그만큼 막강한데 연구하면 왜 안 나오겠습니까? 네. 감사원의 의사결정기구인 감사위원회는 감사원장 포함해가지고 총 일곱 명 감사위원으로 이루어지는데, 감사원의 감사정책과 주요 감사 계획을 결정합니다. 의결에는 재적감사위원들 과반, 그러니까 칠 명 기준하면 사 명 이상이 찬성이 필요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감사위원회 인적 구성에 따라서 감사원의 색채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꼭 자기가 해야 자기 편 한 개를 만들어 놔야 자기네, 에? 한 업적의 감사가, 어? 감사를 못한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 바로 윤 대통령 측의 분석입니다. 아니, 누구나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죠. 벌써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이러한 감사위원회 인적 구성에 따라서 어떻게 된다는 제 얘기를 듣는 순간 아하, 그래서 그랬구나 이 얘기를 아마 하실 겁니다. 지금 현재 감사위원회 일곱 자리 가운데 최재해 감사원장, 사 명의 감사위원 등 오 명이 문 대통령 사람입니다. 대통령이 임명했습니다. 두 자리가 공석입니다. 윤 당선인 측은 감사위원 사 명 중 삼 명의 정치적 편향성이 아주 뚜렷하다고 주장합니다. 이 사 명 중에 삼 명이 완전히 친문이다 이런 얘기죠. 정치적 편향성이 뚜렷하다고 주장합니다. 문 대통령과 검찰개혁 저서를 공동 집필한 민변 변호사 이 김인희 위원, 이낙연 국무총리 시절 국무총리 운영실장을 지낸 임찬우 의원, 전남 장성 출신이자 문재인 정부 초기 서울 고검장을 지낸 조은석 의원, 세 사람은 아주 정치 편향성이 강한 사람이라고, 어디로? 문으로 강한 사람이라고 윤 대통령 측 분들은 이렇게 분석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측은, 새 대통령 측은 청와대 요구대로 공석인 두 명 중 한 명을 문 대통령이 임명할 경우에 감사위원 칠 명 중 친여 성향위원이 사 명으로 돼가지고 앞으로 감사 정책을 좌지우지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감사원이 꼴탕을 먹이는 그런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윤 당선인 측 관계자는 문재인 정부에서 문제시된 정책이나 공무원에 대한 감사 의제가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러면서 문 대통령이 퇴임 후에도 감사원을 배후 조정하려는 의도가 아니냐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청와대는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윤 새 대통령 측에서 새 정부 출범 후에 감사를 통해 문재인 정부의 각종 정책을 합법적으로 드러내려는 것 아니냐고 의심을 또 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감사위원 인선을 놓고 지금 접점을 찾지 못합니다. 이거는요, 문재인 대통령이 딱 포기를 하면 그뿐입니다. 그리고 다 했습니다. 아니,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또 그 사람 때문에 대통령 된 노무현, 노무현 때는, 노무현 대통령 때는 이런 적이 없습니다. 임기 후반에 임기 말에는 절대 인사 안 했습니다. 그게 정상적입니다. 훌륭해서라기보다 정상적이기 때문에. 그러면 문재인은 어떻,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왜 이렇게 고집을 합니까? 그렇게 무섭습니까? 한동훈이가 그렇게 무섭습니까? 검사가 그렇게 무섭습니까? 검찰개혁, 검찰개혁 하면서 마지막까지 검찰을, 아, 검찰의 검사의 기능이 수사인데 수사를 못하게 하고 가겠다. 이런 박범계 법무장관이나 또 문재인 대통령이나, 그럼 문재인이 그러면 아, 그건 내가 안 했다? 아니에요. 그건 문재인이 하라는 겁니다. 이유는 뭔지 아세요? 아, 문 대통령이 통수권자 아닙니까? 법무장관 누가 임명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딱 박범계한테 지금 검찰에 그러지 마. 더 검찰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한마디만 하면 그냥 찍소리 없이 날아갑니다. 근데 왜 가만히 있습니다. 가만히 있... 요번에도 안보 공백 저기 용산을 이사 가려고 이제 집무실 딱 만들려고 하니까 브레이크를 딱 안보 공백이다 했지 않습니까?
밥도 네 시간만 전에 먹기로 해놓고 그것도 자기가 먹기자, 먹자고 그쪽에서 해놓고 네 시간 전에 싹 빠꾸 놔버리고 말이죠. 어린애 소꿉장난 해도 네 시간 전에 밥 먹자 점심 먹자 해놓고 이렇게 빠꾸를 놓지 않습니다. 예. 정말 창피한 얘기입니다. 예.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정의 정점에 있는 분들의 약속, 점심 약속이 네 시간 전에 빠꾸. 이게 무슨 뭐 국민들을, 국민들이 얼마나 그날, 아, 둘이 점심을 먹고 참, 그 괜찮네. 그러고 신임 구임이 이렇게 만나가지고 점심 먹고 무슨 얘기가 나올까? 얼마나 궁금했습니까? 네. 그러니 그날 점심 못 먹게 된 윤석열 새 대통령은 그 인수위원들하고 김치찌개를 먹는 모습이 쫙 나오는데, 그리고 화기애애하고 인수위원들하고 김치찌개를 이렇게 먹고 나는 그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더 즐거워했습니다. 왜? 김치찌개가 먹고 싶어서도 그랬지만 윤석열 새 대통령이 이렇게 그릇을 해서 이렇게 김치찌개를 딱 해가지고 따라주는, 끓여가지고 따라주는 앞에 있는 소위 그 권영세, 안철수에게 이렇게 김치찌개를 덜어가지고 주는 이 모습이 참 좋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옆에 원희룡, 장제원, 원희룡 씨하고 이렇게 장제원 씨하고 같이 함께 활짝 웃으면서 그 분위기가 함께 사진이 나오는데 얼마나 화기애애하고 좋던지요. 그게 오히려 문재인 대통령하고 점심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가 좋았습니다. 국민적인 효과. 예. 지금 일각에서는 양쪽 간 대립이 계속될 경우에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감사위원에 대해서 중앙선관위원까지 딱 인사를 단행할 수 있다는 관측도 납니다. 해보십시오. 이제 이 새 정부에서는 대통령 권한을 행사해서 어떠한 장치를 만들어내고 연구를 해야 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알박기한 인사들을 어떻게 알을 빼내는가, 이거에 대한 집중 연구를 해야 되고 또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결국 승자는 현직 대통령이 이기게 돼 있다는 그 법칙을 그들에게 반드시 가르쳐줘야 됩니다. 네. 감사위원회 임기가 사 년인데 어떻게 감사원 독립성을 위해를 올 것이 뻔한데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인사를 만약에 감사원 감사를 한다면은 그 끝은 끝입니다. 네. 네, 그 끝은 끝밖에 안 보이는 데입니다. 네. 정말 이거는 우리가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사에서 전혀 생각해보지 못한 새로운 그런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지 않습니까? 가보지 못한 새, 새로운 나라. 정말 인사도 그러네요. 예. 새로운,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한 그런 새로운 나라의 인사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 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